할렐루야. 오늘도 예수님 안에서 참 좋은 날입니다. 우리 권사님 두 분을 모시고 일대이 소그룹 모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권사님들 두 분 한 주간 잘 지내셨죠?
네.
네, 오늘 아침에 날씨가 많이 갑자기 추워졌는데 이럴 때일수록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기를 바랍니다.
네. 네. 네.
이 시간에는 제15과 믿는 자가 되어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1대1 구역 공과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가 말씀을 듣기 전에 우리 권사님들에게 한번 제가 질문을 좀 드려볼게요. 우리 권사님들은 사람들이 하는 말을 잘 믿는 편입니까? 아니면 직접 보고 경험한 후에 믿는 편입니까? 우리 유권사님은 어떠세요?
네, 저는 사람들의 말을 너무 잘 믿어서 때로는 많이 속은 적도 있고 조금 이용당한 <laughs> 적도 좀 많아요.
아, 그러시는구나.
<laughs> 네.
그럼 박 권사님은 어떤 편이세요?
저는 잘 안 믿어요. 누구도 잘 안 믿는데 저희는 남편이 아파가지고 우리 언니가 저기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가면은 병을 많이 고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무슨 교회를 가서 병을 고치냐고 내가 막 그랬어요. 근데 나는 잘 안 믿어요. 왜 그러냐면 내가 예수님을 보지도 못했고 하나님도 보지도 못했는데 말만 듣고 믿을 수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안 믿어요. 그러는데 이제 우리 남편이 큰 병원에를 다녀도 아무 이상이 없어서 우리 남편이 일단 한번 교회를 가보자 해가지고 이렇게 따라 나왔는데 우리 남편이 그냥 한 주 나오고 두 주 나오고 세 주 나오니까 그 아팠던 것이 딱 사라졌어요. 그래서 내가 그거를 믿고 하나님을 영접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좀 어떠세요?
지금은 아주 건강하죠. 건강하고 그래서 우리 남편이 나섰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이 세 분이거든요. 자녀가 세 명인데 우리 자녀들도 예수를 잘 믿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도 사람의 말을 잘 듣는 것보다 보고 또 직접 경험하고 지금도 잘 안 믿으시는 거예요?
잘 안 믿은지 내가 이제 우리 남편이 나선 거 보고 정말 하나님이 살아 계시다는 걸 느꼈습니다.
아, 남편분을 보고.
네, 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믿게 됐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네.
아, 만약에 그러면 그 사람이 믿을 만한 사람인데 믿을 수 없는 황당한 말을 한다면 어떨까요?
그 사람이 아무리 좋다 할지라도 그 사람 말을 저는 잘 안 믿어요.
아직도 잘 안 믿으시고?
네, 잘 안 믿어요.
네, 그러니까 어떤 사람 말이든 잘 믿는 우리 유권사님하고 지금도 여전히 잘 안 믿는.
네. 잘 안 믿어요, 저는. 네. 네, 네. 그래서 나는 다 이용을 안 당해요.
그런 부분이 있으시겠네요.
네, 잘 안 믿어요, 저는.
네. 근데 이제 교회에 나오시게 된 거는 남편분이 건강해지는 것을 직접 보시고 교회에 나오셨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자, 오늘 함께 나눌 이 주제가 바로 그런 겁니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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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말씀을 우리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는데요. 오늘 주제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24절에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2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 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아멘. 이번 과에서는 의심하던 자를 확고한 믿음을 가진 자로 바꾸시는 예수님의 인도하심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인사하신 후에 자기의 못 박힌 그 두 손과 옆구리를 제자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하지만 제자 중에 하나였던 도마는 그 자리에 없었죠. 그 후 예수님을 만난 다른 제자들이 그 자리에 없었던 도마에게 우리가 예수님을 만났다, 우리가 예수님을 보았다, 예수님의 부활을 알려주었지만 그 자리에 없었던 도마는 그 사실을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도마는 예수님의 손에 난 못자국과 옆구리에 손을 넣어 보기 전에는 그 말을 믿지 못하겠다고 했죠. 자신이 직접 확인하지 않고는 예수님의 부활을 받아들이지 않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하는 자는 비단 도마뿐만은 아닐 것이에요. 왜냐하면 인간은 오감을 통해서 오는 자신이 경험하거나 경험할 수 있는 것만을 믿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욱이 요즘 이 세대는 과학이 발달하고 이성이 중시되어서 명확한 증거와 객관적 자료를 요구하기 때문에 더욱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의심하기가 쉽습니다. 오늘 이 성경과에 등장하는 도마는 예수님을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가 있죠. 자, 그럼 질문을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전해들은 도마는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우리 박 권사님.
예수님의 손에 난 못자국과 옆구리에 손을 넣어 보기 전에는 그 말을 믿지 못하겠다고 했습니다.
네, 그랬죠.
네.
그런데 8일이 지난 후에 예수님이 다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이번에는 도마가 그 자리에 있었던 거죠.
네.
예수님은 자신의 부활을 의심한 도마를 나무라거나 책망하지 않으셨습니다.
네.
대신 도마에게 직접 예수님 자신의 상처난 흔적을 만져보도록 허락하셨습니다.
네.
예수님은 도마가 의심을 풀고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셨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도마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아멘.
아멘.
예수님은 의심하는 도마에게 자신의 부활이 확실한 사실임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아멘.
이처럼 주님은 말씀을 의심하며 믿음에서 멀어지는 자에게 직접 찾아오셔서 믿음을 갖도록 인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질문을 한번 우리 드려볼게요. 우리 유권사님께 다시 제자들 앞에 나타나신 예수님은 의심하는 도마에게 어떻게 하셨을까요?
네, 도마에게 직접 예수님의 상처난 흔적을 만져보도록 허락하셨습니다.
그러셨죠. 십자가에 못 박힌 그 손과 창에 찔리신 그 옆구리의 상처를 직접 도마에게 만져보도록 허락하셨습니다. 다른 제자들의 증언을 듣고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았던 도마는 자기 눈앞에 다시 살아나신 그 예수님을 직접 본 후에 놀라운 신앙 고백을 했죠.
아멘.
함께 우리 요한복음 20장 28절 함께 고백해 보겠습니다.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다.
나의 주님이시여 나의 하나님이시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의 제자 중 지금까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도마는 비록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했지만 예수님을 만난 후에는 그 누구보다 분명하고 확실하게 예수님의 부활을 확신한 것이죠.
아멘.
도마의 고백을 들으신 예수님은 보지 않고도 믿는 자가 복이 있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이 말씀은 보고 믿는 사람들을 비판하신 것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예수님은 맹목적인 믿음을 요구하신 것이 아니라 도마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승천 이후 예수님을 직접 눈으로 목격하지 못한 후대 사람들에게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들이 받을 더 큰 복을 말씀하시면서 믿음을 격려하시고 권면하신 것이죠. 믿음은 히브리서 11장 1절의 말씀처럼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합니다. 보지 않고도 믿을 수 있는 것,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이며 성령님이 주시는 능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눈으로 직접 볼 수 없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성경을 기록하게 하셔서 보게 하셨고 성령님의 감동으로 말씀을 듣는 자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아멘.
우리는 성령님 안에서 보이지 않는 예수님의 임재를 믿을 수가 있게 된 것이죠.
아멘.
주님은 오늘도 의심 많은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찾아오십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가 말씀을 믿는 자가 되기를 원하고 계시지요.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이 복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그러면 마지막 질문으로 예수님은 어떤 사람에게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을까요? 우리 박 권사님.
보지 않고도 믿는 자.
아멘. 그렇죠. 정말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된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을 우리 삶으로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한 적이 있습니까? 지금도 의심과 믿음 사이에서 갈등하고 있습니까? 우리 유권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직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해 본 적이 있습니까? 아니면 지금도 믿음과 의심 사이에서 갈등하고 있는 일이 있습니까?
저는 하나님 말씀을 의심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대단하시네요.
<laughs>
네. 우리 박 권사님은 어떠세요?
지금은 믿죠.
지금은 믿죠. 네.
처음에는 내가 의심을 많이 했지만
네.
지금은 이제 이 말씀을 믿고 따르고 순종하고.
많이 경험도 해보시고 체험도 해보시고 또 하나님께서 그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주셔서 지금은 이제 의심하거나 갈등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예, 믿는 믿음이 되셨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자, 그러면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결단과 고백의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고백합니다. 눈에 확실한 증거가 보이지 않을 때라도 성령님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믿는 성숙한 믿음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난 도마처럼 저도 주님께 고백합니다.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의심 많은 도마를 책망하지 않으시고 그의 의심을 믿음으로 바꾸어 주신 주님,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때때로 눈에 보이는 현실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의심을 거두어 주시고 믿음을 주시는 성령님을 의지합니다. 보지 않고도 믿는 자가 되어 주님 주시는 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셔서 지금도 우리의 삶에 역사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시간인데요. 우리 기도 제목 나누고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통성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권사님 기도의 제목이 있으신지요?
네, 저는 먼저 성령 충만해서 전도하기를 원하고요. 그리고 저희 딸 결혼.
네. 네, 자녀분 결혼을 위해서.
네. 네.
우리 박 권사님은요?
저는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이제 건강하게 살다가 천국 가게 하고 또 하나님 일을 더 전도를 해야 되잖아요. 전도가 우선이니까.
그렇죠.
그래서 또 맞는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아멘.
네.
그래요. 우리 유권사님 또 전도할 수 있도록 또 자녀 결혼을 위해서 우리 박 권사님 또 건강 주시고 하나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맡겨주신 귀한 사명 잘 감당하고 전도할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영혼 달라고 우리 전도 대상자를 위해서 그들을 위해서 함께 주님의 이름 세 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과 은혜와 자비가 무한하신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1대1 양육 모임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시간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다 하셨사오니 하나님 우리에게 믿지 않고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이 시간에 우리 권사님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권사님 전도의 소명과 전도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귀한 자녀 믿음의 배필을 만날 수 있도록 만남의 복을 허락하시고 우리 박 권사님 건강 주셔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전도의 사명 잘 감당하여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 권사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더 큰 믿음 주시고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형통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우리 소그룹 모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한 주간 승리하셨습니다.